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스스로 생각할 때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사명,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가나안에 들여보내라고 사명을 맡기시면서 어, 그 사명을 감당하는 비결을 몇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세 번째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예요. 근데 사람은 좌로 우로 치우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딱 중심을 잡고 균형을 잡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어, 뭐가 이제 좀 잘 되면은 교만해져요. 또 뭐가 좀 안 되면은 안 되는가 보다 그래야 되는데 막 낙심이 돼요. 마음이 상하고 또 좌절을 해요. 그래서 어, 이게 어, 중심을 잡고 꿋꿋이 가야 돼요. 그런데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게 보통 사람의 경우에 막 올라갔다가 처박혔다가 그냥 쭉 가야 되거든요. 좋은 일이 있어도 아, 아, 좋네 그러고 가야 되고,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조금 안 좋네 그러고 가야 되는데, 인생이 다 끝난 것 모양 이렇게 막 흥분을 하고 낙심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말은 바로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꿋꿋이 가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때가 나옵니다. 스물여덟 개의 때가 나오는데 대조적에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뭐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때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때는 공부도 때가 있다 그런 때가 아니에요. 사실 공부도 때가 있더라고요. 예, 저도 어렸을 때는 어, 기억력도 좋고 공부를 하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여보내면 잘 안 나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무리 외워도 금방 또 잊어버려요.
여러분들이 안 믿으시겠지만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국민교육 헌장 만들고 육십구 년도에 공 해가지고 이제 학교마다 어느 날 이 국민교육 헌장을 외우고 먼저 외운 사람 가라 그런 적이 있었어요. 예, 딱 해가지고 먼저 외운 사람 외우면 이제 선생님 앞에서 외우면 가는 거예요. 그날 제가 전교에서 제일 먼저 갔어요. 지금 제가 생각해도 안 믿기는데 그때 그랬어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인데. 그리고 제가 가다가 보니까 아무도 안 하다 한참 기다리는데 한참 있다가 두 번째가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담임 목사가 그 정도인 줄 아셔요. 네. 그런데 지금은 아무리 외워도 영어 단어 하나를 외우는데 몇 번을 외워도 안 외워져요. 레이디씨가 뭐더라. 아무리 외워도 옛날에 외운 건 다 있어요. 성경도 옛날에 외운 건 다 있고, 근데 지금은 안 외워져요. 아, 공부도 때가 있나 보다. 네, 여기서 말하는 때는 심을 때가 있고 꽃이 필 때가 있고 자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그런 때가 아닙니다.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아프지만 곧 춤출 때가 온다는 거예요. 지금은 좋지만 또 안 좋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인생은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하지 항상 좋기, 좋거나 영원히 나쁘거나 이런 일은 없다. 바로 그 말이에요. 우리가 어, 뭐가 좀 잘 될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안 될 때에도 낙심하지 않고 중심을 잡고 꿋꿋이 갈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어떤 일을 만나든지 이것도 다 지나가리라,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지나간다. 군대에서 기합을 받아요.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고통스럽게 하려고 기합을 주는 거니까 막 일 초 일 초도 잘 안 가고 일 분 일 분도 잘 안 가는데, 그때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것은 그래도 국방부 시계는 간다. 그러더니 금방 제대하더라고. 세상에 저는 그래도 굉장히 오래 있다 왔는데 요즘 군대 갔다 오는 우리 형, 청년들 보면은 언제 들어갔는데 바로 나오는 것 같아. 예, 우리 청년들이 들으면 아, 참 남의 마음도 모르고 그럴지 모르지만 이렇게 여기서 지내다 보면 벌써 여러분 삼월이 다 가고 내일이면 사월이에요. 세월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들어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금방 또 제대해요. 예, 국방부 시계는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특명 받고 제대할 아, 날짜가 오는 것처럼, 예, 지나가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일이 있어도 그것을 감사하고 기뻐해야 돼요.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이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아요. 잘 될수록 더 겸손해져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생각하는 사람은 왜 이 교만하면 이게 뒤집어지니까 계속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더 겸손하고 더 하나님 눈치를 보는데 그렇잖아요. 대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잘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높아진 줄 알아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다른 사람들을 아주 하찮게 봐요. 사람 귀한 줄 모르고 소중한 줄 모르고 나만 잘난 줄 알고 내가 막 해도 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제 교만해서 그래요. 그러다 또 뭔가 걸려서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또 인생 끝났어요. 네, 이래도 어, 그냥 저래도 그냥 이렇게 해서 좀 흔들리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됩니다. 인생이 어, 좋은 일이 있을 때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또 곤고한 날에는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가는 거지. 영원히 좋거나 그럼 망해요. 영원히 햇빛 비치고 비가 안 오면 다 사막이 된대요. 영원히 나빠 계속 비가 한 시간도 막 평생 온다 그러면 거기 농사도 못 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비도 오게 하시고 햇빛도 비추게 하시고 밤도 지나가고 낮도 오고, 예, 바람도 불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을 지금 하나님이 농사를 지으시는데 우리가 주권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어요? 우리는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고 사실 그렇게 말하는 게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우리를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도록 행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건 잘못하셨지 않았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어요? 우리가 따지고 들 수 있느냐? 따질 권리도 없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따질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잘못하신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중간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가야 됩니다. 예. 십일 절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예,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보통 때는 그런데 어떤 때에 보면 정말 너무 이제 귀하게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그렇게 돼요. 예, 나이를 먹으니까 아, 생명 존엄 사상이 더 크게 생기는 것 같아요. 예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어렸을 때 왕거미 있죠. 왕거미, 이만한 거미. 근데 왕벌 호박에 들어가면 이걸 살짝 오므려 가지고 호박 꽃을 따요. 얘가 지금 호박이 하나 열리는 건데 따가지고 요거를 빙빙 돌리다가 패대기를 쳐요. 그럼 그 안에 있는 왕벌이 기절을 해. 그럼 이게 침을 이렇게 딱 빼고 꽁무니를 빨아먹으면 꿀이 한 방울도 안 나오고 반에 반 방울 정도 나와요. 그거 먹으려고 세상에 생명을 하나 죽였네. 그건 그래도 꿀이라도 먹으려고 죽였는데 왕거미 있어, 왕거미. 괜히 그거를 걷어가지고 한 다음에 발로, 야, 내가 왜 이렇게 잔인하게 했었나. 지금은 이제 절대 그렇게 하지 않죠. 지금도 그래도 이제 보면 밟고 하는 게 하나 있긴 있는데, 바퀴벌레. 개는 그렇게 존엄하다는 생각이 안 들긴 안 들어요. 예, 그건 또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막 돌아다니니까, 우리 방에 돌아다니고 막 그러니까 한데, 나이를 먹으니까 어떤 동물들도 식물들도 사람도 다 귀하다. 전에는 나한테 잘하는 사람만, 뭐 좋은 사람만, 지금은 이제 다 참 귀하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거예요. 예. 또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사람은 영원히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영혼을 사모를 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짐승에게는 영원, 영원한 세상이 없어요. 그리고 영혼에 대한 관념도 없습니다. 짐승도 어, 내세 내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생각 대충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 합니다. 왜? 짐승은 하나님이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죽으면 짐승은 끝나요. 사람은 여기에서 우리가 죽으면 몸은 여기서 썩지만 영혼은 영원히 사는 세상으로 결정이 되어서 들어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난 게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예수님을 안 믿고 끝까지 안 믿고 죽을 사람은요, 사람으로 태어난 게 저주 가운데 저주예요.
영원히 사는데 천국에서 우리가 형언할 수도 없고 우리가 정말 표현할 수도 없는 그런 기쁨 가운데 넘치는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행복하게 우리는 영원을 사는데, 지옥은 그 반대예요. 예, 이 땅에서 받는 모든 고통을 응축시켜서 한 번에 받는 것 같은 그런 고통과 고민과 슬픔과 외로움, 이런 모든 악한 감정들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에요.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영원을 사모하는 존재라. 그래서 사람에게만 종교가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에 항상 아름다운 것도 없고 항상 초라한 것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예, 아는 게 힘이다. 그런데 아, 아는 게 병이 될 때도 있어요. 차라리 몰랐으면 행복하게 잘 살 텐데, 알아가지고 고민이 되고 알아서 그것 때문에 자기 인생을 파탄내는 경우도 있어요. 예. 어, 그냥 하나님이 선하시다 이걸 믿고, 믿고 기다리면 되는데, 순종하면 되는데, 우리가 이게 어떻게 될지 언제 될지 안다면 이 인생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어, 뭘 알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면서 어, 흔들리지 말고 중심을 잡고 나아가야 됩니다. 예. 우리가 번성할 때 교만해지기 쉽고 어려움이 올 때 낙심해지기 쉬워요. 어려움은 우리로 겸손하게 하고 또 단단하게 만듭니다. 개인도 그렇고 공동체도 마찬가지. 공동체 어려움이 왔다, 우리 교회가 왜 이래? 그게 아닙니다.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 단단해져요. 하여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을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조금 잘 되면 막 교만해가지고 어, 자기 위에 어, 사람이 있는 줄 모르다가 또 안 되면 막 꼬꾸라져서 낙심을 해가지고 절망을 하고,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아, 이렇게 붙잡혀 쓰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려움이 와도 여유 있게 대처를 하고 잘 될 때에도 여전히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가? 세 가지 마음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다 지나간다 생각을 해야 돼요. 이 때라는 게 그거예요. 지금 좋아요. 잘 나갑니다. 그런데 안 될, 안 좋을 때가 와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세상 다 얻은 것 같죠? 얼마 후에 보니까 감옥에 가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어서 내 맘대로 막 하면 안 되고 그때 겸손해져요. 더 국민을 두려워하고 이 자리에 어떤 무거움을 알고 더 겸손히 감당을 해야 돼요. 막 밑에선 축혀주고 막 난리거든요. 막 복종하고 각하 막 폐하 그러면서, 그럴 때 그런 거에 넘어가지 말고 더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그래야 돼요. 다 지나가요. 여러분 지금 안 좋아요? 지금 절망입니다. 힘듭니다. 이 지나갑니다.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올바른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삼 년만 딱 꾸준히 가면요, 다 운명이 바뀝니다. 이 우리의 삶의 환경 다 바뀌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두 번째로 우리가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삶을 어떻게 사느냐? 두 번째는 영혼을 사모해야 됩니다. 예, 이 땅에 매여 있으면 어쩔 수 없어요. 흔들리게 돼 있어요. 요동치는 세상, 흔들리는 세상에 거기에 마음을 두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영혼을 사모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영혼을 사모하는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영혼을 사모하지 않으면 우리의 정체성이 이제 훼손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인데 천사와 같이 살 수도 있는데 짐승처럼 살고 마귀처럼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을 사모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기뻐하며 선을 행해야 됩니다. 나를 이 자리에 또 이 축복을 주신 것은 선을 행하라고 주신 거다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예배 전에 제가 여기 잠깐 앉아있는데 우리 남전, 일남전도회가 다 다음 주에 아, 그거 아닙니까? 이 헌신 예배인데 우리 최장로님이랑 해가지고 못해 해서 이렇게 나누시는 대화가, 아, 우리 일남전도회가 이 프로젝터 이거 백오십만 원이라 그러는데 이거를 우리가 딱 해놓으면 좋겠는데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안정근 집사님이 여기 저 준비돼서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눈치 못 채고 계속 대화한 이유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막 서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얘기 하다가 지금 여기서 정말 뛰어나가는데, 아, 오늘 축구했으면 몇 골 넣겠다 아, 싶어. 얼마나 빠른지. 예. 여러분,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었을 때, 능력을 주었을 때, 그것은 나 혼자만 잘 먹고 호강하며 잘 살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선을 행하라고. 예. 그래서 그걸 선을 행하는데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거예요. 벌어들이는 게 기쁨이 아니라 이것을 잘 쓰는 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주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잘못 생각하면 청지기거든. 청지기. 하나님이 쓰라고 주신 건데 안 쓰고 있잖아요. 그 불의한 청지기잖아요. 그래서 너 해고다 그랬더니 그때 정신을 차리고 막 불러다가 너 몇 말 빚졌냐, 뭐 몇 가마 빚졌냐 그래가지고 막 깎아주고 이렇게 하니까 주인이 듣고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해고시키려다가 어, 이렇게만 하면은 이거 굉장히 나한테 필요한 일꾼인데, 그리고요 너 계속 좀 근무하면 어떠냐 그래가지고요 해고되려다가 말았어요. 계속 그 자리에서 있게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그것을 선을 행하라고 주신 줄로 알고 열심히 나눠야 돼요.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coughs> 예. 어, 삶은 다양한 색깔과 무늬로 구성이 돼요. 한 가지 색으로만 되는 거 아닙니다. 한 가지 무늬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너무 심심하겠죠. 예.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 나하고 똑같은 사람, 나하고 맞는 사람만 좋다는 거예요. 나하고 똑같은 사람, 나하고 맞는 사람. 근데 사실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은 나하고 다른 사람, 나하고 안 맞는 사람 때문에 내가 온전해지고 늘 깨어있게 되고 겸손해지는 거예요.
다 나 좋다고 하고 나랑 짝짝 맞고 그러면 내가 나를 돌아볼 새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그렇게 다양한 무늬로 다양한 색깔로 구성해 가시는데 내가 맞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맞아요. 예. 여러분, 좋은 일도 지나갑니다. 예. 이게 영원히 가는 거 아니에요. 안 좋은 일도 지나갑니다. 그것도 곧 상황이 바뀌어요. 음, 그래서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교만해질 이유도 없고 너무 슬퍼해서 낙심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사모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강해지고 풍성해져서 선을 행하는 일에 하나님의 유능한 도구로 그렇게 쓰임을 받게 돼요. 예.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 도전이 되기도 하고 또 격려가 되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그럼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지디, 지드래곤이 노래 가운데 아, 이걸 얘기하더라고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어 막 그러면서 랩으로 막 쏟아부어요. 예. 세상에 지드래곤도 알고 있는 걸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모르고 안 믿으면 되겠어요? 예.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없으니까 우리 어디 여기에 마음 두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과 그 나라에 마음을 두고 거기에 지시를 받아 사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를 못 흔들어요. 우리를 낙심케 하거나 고통스럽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안과 여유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야말로 담대하게 꿋꿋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든든한 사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매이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사람이 되려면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모든 것은 선한 일을 행하여 청지기로 우리에게 맡기신 것임을 알고 기쁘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좋은 일꾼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아버지여 귀 쓰임 받게 하옵소서. 결코 해고당하지 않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좋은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영광 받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